하나님은 은혜로 우리의 모든 인생을 책임지고 계십니다. 우리가 살아가는 모든 가운데 능히 그 모든 것을 이기고 그 모든 것을 믿음으로 넘어설 수 있도록 하나님은 오늘도 우리에게 은혜를 주십니다. 너무 힘든 일이 있습니까? 혹시 실수한 일이 있습니까? 지금도 몸이 아파 힘드십니까? 네, 우리의 인생에 창세기 삼 장이라는 그 저주가 있었기 때문에 고통도 있고 괴로움도 있고 예상하지 못한 그런 힘든 상황도 있지만, 그러나 그 모든 상황을 능히 이길 수 있는 힘을 하나님은 늘 언제나 허락하십니다. 그래서 오늘도 말씀을 붙잡고 하나님 주시는 힘으로 정말 환경과 현실을 뛰어넘는 여러분 되시기를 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자, 마가복음 팔 장 일 절부터 십 절 말씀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이 본문은 어, 일명 칠병이어의 기적이라고 합니다. 우리가 앞에서 오병이어의 기적을 보았습니다. 어, 물, 어, 떡 다섯 개와 물고기 두 마리로 어, 오천 명을 먹이고도 열두 바구니가 남았던 그 사건처럼 이제는 떡 일곱 개와 작은 생선 두어 마리로 어, 예수님은 사천 명을 먹이고도 열, 어, 그 일곱 강주리를 남기셨습니다. 오늘 그 부분에 대해서 우리가 한번 이렇게 보는 그런 축복의 시간 되기 바랍니다. 자, 마가복음 팔 장 일 절 삼 절을 먼저 보겠습니다. 그 무렵에 또 큰 무리가 있어 먹을 것이 없는지라. 예수께서 제자들을 불러 이르시되 내가 무리를 불쌍히 여기노라. 그들이 나와 함께 있은지 이미 사흘이 지났으나 먹을 것이 없도다. 만일 내가 그들을 굶겨 집으로 보내면 길에서 기진하리라. 그 중에는 멀리서 온 사람들도 있느니라. 그 무렵에 라고 얘기합니다. 마가복음은 다른 복음에 비해서, 그러니까 다른 복음서에 비해서 조금 이렇게 모호한, 그냥 그 시기에 어떤 그때에 라는 표현을 이렇게 쓰고 있습니다. 그래서 뭐, 어, 중요하지는 않으니까요. 그냥 그 무렵에 앞에 있었던 그런 사건이 있었던 그 무렵에 어, 이런 또 기적이 일어났다고 보시면 됩니다. 아, 그때에 어, 큰 무리가 또 예수님께 모여들어서 말씀을 듣고 함께 나누는 일이 있었는데요. 이번에는 한 삼 일 정도를 같이 거의 합숙할 정도로 같이 있었는데요. 예수님께서 이제 그 큰 무리에게 먹을 것이 없다는 것을 왜 사흘 동안에 그들이 다 자기들이 갖고 온 것을 먹어버린 거죠. 먹었으니까 이제 먹을 것이 없는 겁니다. 이제 이제 그들이 돌아가야 될 상황인데 제자들에게 이제 그들에게 먹을 것을 주어서 먹이고 보내자라고 이야기를 하시는 겁니다. 왜냐하면 항상 중심에 무리를 불쌍히 여기는 마음이 주님께 있었습니다.
무리를 안타까워하시고 한 명, 한 영혼 한 영혼을 사랑하시는 그 마음이 있었기 때문에 그들이 사흘 동안 주님과 함께 있었음으로 말미암아 이제 먹을 것이 없는 상황이기 때문에 그들을 지금 굶겨 집으로 보낸다면 가는 길에 뭐 어떻게 된다고요? 기진한다. 기절할 수 있다는 거죠. 왜? 너무 멀리에서 온 사람들, 그 중에서 멀리에서 온 사람들이 있으니까 가기가 힘들다는 것을 지금 주님 말씀하셨습니다. 그래서 이걸 통해서 기적을 일으키죠. 그럼 예수님의 이 말씀에 제자들의 반응을 한번 봅시다. 자, 사 절, 오 절, 육 절입니다. 제자들이 대답하되 이 광야 어디서 떡을 얻어 이 사람들로 배부르게 할 수 있으리까? 예수께서 물으시되 너희에게 떡 몇 개나 있느냐? 이르되 일곱이로소이다 하거늘 예수께서 무리를 명하여 땅에 앉게 하시고 떡 일곱 개를 가지사 축사하시고 떼어 제자들에게 주어 나누어 주게 하시니 제자들이 무리에게 나누어 주더라. 자, 지금 큰 무리를 먹이시려는 예수님의 말씀에 이번에도 제자들은요, 어, 부정적입니다. 아, 오병이어의 기적 일으켰잖아요. 이들 뭐 먹이시는 거 어렵지 않을 건데 뭐 지금 사천 명밖에 안 됩니다. 그때보다 작습니다. 남자가 사천 명밖에 안 된다면 작은데 당연히 주님은 먹이십니다 라고 해야 될 건데 아직까지도 제자들은 정신을 못 차리고 뭐라 그러냐면요, 이렇게 얘기합니다. 음, 이 광야 어디서 떡을 얻어 이 사람들로 배부르게 할 수 있으리까? 아니, 그렇게 예수님이 보여주셨는데도 지금 모르잖아요. 참 안타깝죠. 예수께서 물으시되 너희에게 떡 몇 개나 있느냐? 똑같이 물으시면, 야, 떡이 몇 개 있어? 확인해 보니까 뭐요? 일곱 개가 있는 거죠. 자, 무리를 이제 어떻게 합니까? 땅에 다 앉게 하십니다. 비슷하죠, 그죠? 떡 일곱 개를 가지시고 이제 축사하십니다. 떼어서 이제 제자들에게 나누어 주게 하시니 제자들이 무리에게 나누어 주었던 겁니다. 참 또 기적이 일어나죠, 그죠? 또 작은 생선 두어 마리가 있는지라 이에 축복하시고 명하사 이것도 나누어 주게 하시니 배불리 먹고 남은 조각 일곱 광주리를 거두었으며 사람은 약 사천 명이었더라. 예수께서 그들을 흩어 보내시고 그렇습니다. 지금 자, 어, 역시 작은 생선 두어 마리한테도 어떻게 하냐면 예수님께서 축복을 하셨습니다. 그리고 나누어 주게 하셨습니다. 역시 그게 기적을 일으켰어요. 배불리 먹고 남은 조각이 일곱 광주리가 되었습니다. 자, 여기서 지금 오병이어의 기적과 좀 차이가 있죠. 자, 당장 숫자로 보면 오병이어의 기적은 오천 명을 먹이고 열두 바구니가 남았고요.
어, 칠병이어의 기적은 사천 명을 먹이고 일곱 광주리가 남았습니다. 뭐 광주리나 바구니가 비슷하게 보인다면 어, 오병이어가 더 많이 먹였네라고 생각할 수 있습니다. 근데 착각입니다. 왜 착각이냐 그러면요, 여기서 지금 바구니라고 표현된 단어는요, 코피노스인데요. 이거는 유대인들이 일상적으로 사용하여 개인 휴대용 작은 어떤 이 바구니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일상적으로 사용하는 그런 휴대용 작은 바구니라는 거예요. 근데 광주리는 스피리스라고 얘기하는데요. 사람이 들어갈 정도로 큰 바구니였어요. 바울이요, 어, 이, 이 다메섹에서 이 바구니에서 이제 담겨서 성 밖으로 내려졌거든요. 바울이 들어가고 사람이 들어갈 정도로 큰 게 바구니예요. 어, 저기 그 광주리입니다. 그러니까 열두 바구니보다는 일곱 광주리가 훨씬 많다고 보시면 됩니다. 지금 이 기적은요, 큰 기적이라는 거예요. 그래서 지금 인원은 오병이어에 비해서 천 명이 작았지만 먹이고도 많은 게 지금 남았기 때문에 그때나 지금이나 주님의 기적은 많이 일어났다고 보시면 됩니다. 그리고 먹이신 후에 흩어서 보내신 겁니다. 곧 제자들과 함께 배에 오르사 달마누다 지방으로 가시니라. 그 기적을 일으키신 후에 이제 빨리 가라고 이제 재촉하신 후에 제자들과 함께 배에 올라서요, 달마누다라는 지방으로 가셨어요. 이 달마누다라는 지, 어, 그 지명은 신약 성경에서 요 본문에만 유일하게 소개된, 어, 그런 명칭인데요. 이 갈릴리 호수 서편에 있는 막달라 혹은 마가단과 동일한 곳으로 여기집니다. 이곳을 여러 곳을 다니시면서 사역하셨다고 보시면 됩니다. 자, 우리는 먹고 사는 것에 늘 관심을 가지고요. 늘 어떻게 먹이느냐라고 부정적인 생각을 가지고 있습니다. 주님의 계획이 있다면요, 못 먹일 사람이 없습니다. 주님이 원하신다면요, 어떤 것도 기적으로 일으킬 수 있다는 사실을 우리는 봐야 됩니다. 그래서 우리는요, 이런 칠병이어의 기적을 통해서도 우리의 인생을 책임지시는 주님을 믿고 나가면 됩니다. 우리는 무엇을 먹을까, 무엇을 마실까, 무엇을 입을까 염려하고요. 당장 집값, 당장 먹을 거, 당장 월급이 없으면 살아갈 수 없다고 생각됩니다. 네, 저도 개척교회 목사다 보니까 어려움이 있습니다. 그러나 믿음으로 가려고 하나님 앞에 나아가고요. 어, 뭐 그런 것에 연연하지 않고 하나님이 부어주시는 것을 따라서 마음껏 씁니다. 제가 일 년에요, 어, 차로요 이만 오천 킬로미터를 탔습니다. 참 많이 탔죠. 그럼 기름값만, 물론 제가 경유차지만 그래도 이제 큰 차기 때문에요, 기름값이 꽤 많이 먹습니다. 근데 그게요, 가능해요. 또 그것 말고도요, 하나님이 제 인생을 책임집니다. 근데 제가 그게 빠져버리면 속아버리지 않겠습니까? 여러분도 마찬가지입니다. 속지 않게 되기 바랍니다. 주의 손이 함께 하십니다. 주의 손이 누구와 함께 하겠습니까? 전도와 선교의 방향 맞추고 우선순위에 둔 사람. 특히 이방인의 관심, 주님의 관심 있는 그 사람들에게 관심 가진 그런 전도자에게 주님은 관심 가집니다. 안디옥 교회가 이런 사람들로 구성되어 있는 교회였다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주의 손이 그들과 함께하며 주의 은혜가 보이는 그런 은혜가 있었다는 것입니다. 우리도요, 복음의 능력으로 모든 것을 뛰어넘는 참된 축복을 누려야 될 줄로 믿습니다. 우리 현장에 있는 사람들에게 주 예수 그리스도를 증거하는 축복이 있을 줄로 믿습니다. 믿음의 도전. 누가 뭐래도 우리는요, 믿음으로 도전합니다. 우리는 이제 뭐냐, 내년에 입을 넓게 크게 열 겁니다. 왜? 하나님이 부어주실 거를 생각하고 우리는 준비하려고 합니다. 그것 역시도 믿음의 도전의 연장인 줄로 믿습니다. 아, 우리의 후대가 각인이 바뀌고 뿌리가 바뀌고 체질이 바뀔 수 있도록 계속적으로 도와야 될 줄로 믿습니다. 올 한 해 또 오늘 하루 그런 축복을 누리고 믿음으로 나아간 여러분 되시기를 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주는 그리스도시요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이심을 고백합니다. 주님은 오병이어 칠병이어의 기적을 일으키신 참 창조주 하나님이십니다. 오늘도 그 사실을 믿고 믿음으로 나아가기를 간절히 소원합니다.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